전쟁 같은 일상에 지친 워킹맘. 일에 지치고 육아에 지치고 하루하루를 치열하고 정신없이 보냈다. 마스크 잘 써라. 사람 많은 데 가지 말아라. 문득 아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우린 떠나기로 했다. 일상에 지친 우리에게 주는 자연의 선물. 천천히 가도 괜찮다 위로하는 느림의 미학이 있는 곳. 자연 그대로 소박한 매력이 넘치는 하동에서 살아보기로 했다.
하동에서 살아보기.
자연이 숨쉬는 곳. 물소리에 잠을 깨던 하동의 아침. 섬진강과 평사리 들판이 주는 따뜻한 위로. 정이 넘치는 화개장터. 엄마의 품처럼 우릴 안아주었다. 하동에서 숲속의 동화 같았던 하루하루를 보냈다. 걷기만 해도 좋았다.
하동아 사랑해.
아이의 표정이 밝아짐을 느꼈다.
친구야 사랑해. 하동아 사랑해.
그리고 우린 여유를 찾았다. 가슴이 탁 트이는 섬진강과 평사리 들판을 바라보며 용기를 얻었다. 녹차밭에서 차 한 잔은 우릴 충분히 행복하게 만들었다.
하동 좋아요. 하동에서 살아보세요.
여유로움과 행복한 마음으로 우린 다시 돌아간다.